오늘 이건 뭐 해야 되지?
이 차는 고객님이 의뢰하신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타이밍 벨트 교환, 플러그 코일 교환, 뭔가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전체 다 교환. 고객님께서 차량을 오랫동안 소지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소지가 아니고 소장 아니야?
소장, 형님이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형님밖에 없습니다.
야, 네가 하면 되지 왜 나한테 시켜?
아, 형님, 저는 이 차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저 차 타이어 바람 봐야 됩니다.
넌 쓰레기야, 쓰레기. 정말. 너는 재활용도 안 되는 쓰레기. 내가 가제트 형이랑 같이 어울리지 말라고 몇 번 얘기했어? 몇 번 얘기했어? 어? 몇 번, 몇 번, 몇 번!
아무튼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로보트께서, <laughs> 로보트께서 말해. 로보트가 말한 대로 고객님께서 의뢰하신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야, 이거 티지 타이밍 벨트 오랜만인데 이거. 오늘의 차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천구 년식 그랜저 티지. 주행거리는 대략 십육만 정도 운행을 하였습니다. 오늘의 얘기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고고!
자, 내려가자. 형, 그 뒤에 좀 잘 봐주세요.
아, 예. 내리긴 하세요. 어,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예.
그랜저 티지 소모품 교환 작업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엔진룸도 깨끗하게 세척해 놨고요. 멀리서 방문을 해주셔서 세차까지 완료했습니다. 고객님께서 의뢰하신 내용은 전반적으로 모두 수리를 했고요. 현재 공급되지 않는 부품들이 좀 있어서 아쉽게도 그 부분들은 다음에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크로스 멤버를 탈거를 해서 부식된 부분을 모두 제거를 하고 도색까지 완료했습니다. 로어암 상태는 좋지가 않아서 교체를 하였고, 내린 김에 stabilizer bushing과 링크도 함께 교체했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으로 담지를 못한 부분도 있는데 브레이크액도 교체를 했고요. 파워 스티어링 오일도 교체를 했습니다. 고객님께서 차량 관리를 엄청 잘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뒤쪽 서스펜션은 부식이 좀 있습니다. 당장 교체할 정도는 아니고 추후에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Car & Man 패밀리들의 즐거운 정비쇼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저희에게 기술료는 항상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저는 테스트 운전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안 다네. 어, 높아. 어.